심장마비 전조증상, 이 5초를 놓치지 마세요. 이 5초를 놓치면 생명을 잃을 수 있습니다. 심장마비 전조증상, 지금 확인하세요. 심장마비 전조증상 5가지 알려드릴게요. 화면 2번 터치해주세요. 첫 번째, 가슴 중앙에 쥐어짜는 통증. 수분간 계속되며 목팔 등으로 퍼집니다. 두 번째, 갑작스러운 호흡곤란. 계단을 오르다 숨이 턱 막히는 느낌. 세 번째, 식은땀 어지러움. 이유 없이 땀이 나고 현기증이 함께 올 때. 네 번째, 구토나 소화불량 같은 증상. 심장병인데도 위장 문제로 오인하기 쉬워요. 다섯 번째, 팔, 어깨, 턱의 통증. 특히 왼쪽 팔 어깨가 묵직하고 저릴 때 위험. 이런 증상이 5분 넘게 지속된다면 즉시 119 또는 병원 응급실로 이동하세요. 심장마비 5초가 생명을 가릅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부모님과 가족들에게 공유해주세요.